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 듣고 기도하는 이 시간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일 아침부터 주의 말씀 사모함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시고 은혜에 더욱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사모하여 나온 주의 성도들, 자신의 생각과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3장입니다. 찬송가 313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을 덮으시고 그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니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37절로부터 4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9장 37절로부터 42절 말씀입니다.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종려주일, 오늘은 특별히 교회절기로 종려주일에 해당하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장면에 대한 본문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재미난 것은 성경에 예수님께서 감정을 드러내시는 장면이 그리 많지 않은데 오늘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그런 본문이 총 3번 정도 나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베다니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는데요. 예수님이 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나? 그 의미는 이 나사로의 연약함, 인간의 연약함과 그 짧은 생에 관한 연민을 드러내시는 그런 말씀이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어디서 눈물을 흘리셨나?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기도하시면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를 올렸다라고 히브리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기도하시면서 땀과 눈물을 흘리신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첫 번째로 흘리신 것과 또 세 번째 본문에서 흘리신 그 눈물의 의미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사랑하는 나사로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셨던 거라 이해할 수 있고, 그 세 번째도 십자가 고난 앞에서 온 인류와 죄 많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나온 눈물의 의미는 과연 무슨 의미였을까요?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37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뻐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나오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적하실 때에 그걸 말리면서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을 응원하시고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칭찬하시다가 뜬금없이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보이시는 것이죠. 분위기가 좋았는데 예수님은 왜 무엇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던 것일까요? 여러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시는 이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눈물을, 그 의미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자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그 이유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왜 주위 사람들이 기뻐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바로 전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제자들이 맞은편 마을에 가서 나귀 새끼를 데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장면도 사실은 드라마틱하게 진행이 되죠. 예수님은 돈도 주시지 않고서는 그저 끌고 오라고만 말씀하셨고, 그 예수님의 명령대로 제자들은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나귀 주인에게 말하자 나귀 주인은 그냥 내어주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구약의 왕의 등극식처럼 예수님을 나귀에 태우고 그 가시는 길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의 겉옷으로 포장하며 예수님의 입성을 준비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전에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때 이 제자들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모든 것들이 수월하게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서 이 제자들이 감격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되니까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령대로 따라가니까 나귀의 주인이 그냥 내어주는 것이죠. 아, 모든 것이 다 마련되었구나. 아, 이제 예수님이 진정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구나. 드디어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저 악적인 로마를 물리치시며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주 뿌듯하고 아주 마음의 기대가 가득 차 있었겠죠. 그래서 37절, 38절 말씀은 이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그 감정과 생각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간략하게 추려서 기록합니다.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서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과 모든 행하신 것, 나귀 새끼를 그냥 데려올 수 있었던 그런 수월한 일들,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찬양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왜 감격하고 기뻐했는가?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셔서 그래서 예수님 덕분에 나도 높은 관리에 오를 것을 기대하면서 기뻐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도 좋은 일이 생기겠지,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아주 거룩하고 아주 충만한 마음으로 제자들이 기뻐한 것이죠. 왜냐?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그들이 목표로 하는 혁명을 이루는 것 때문이고 이 땅에서 로마를 물리치는 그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대 때문에 제자들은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예수님이 왕으로 오시는데 어떤 왕으로 오시냐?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면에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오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우리의 주권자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정치적인 의미에서 정치적인 어떤 평화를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평화를 가져다 오시겠지, 이 땅의 악적들을 물리치시겠지, 주님이 다스리시겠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눈물 기뻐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은 이스라엘에 찾아올 운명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그 영혼들, 이 땅에 죽어가는 자들을 위한 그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이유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오시기 때문에 그 영혼을 생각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셨다는 것, 그것은 온 사람들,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오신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모르고 있기 때문에 탄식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어떠한 구원자로 오셨는지를 모르던지, 아니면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 때문인지, 그 두 가지 때문에 그들의 처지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며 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어떤 처지에 처할 것인지 이어서 43절과 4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죠? 때가 되면 원수들이 예루살렘을 사면으로 가둔다라는 것이죠. 그 자녀들을 앗아가고 돌 하나도 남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예언하시는 말씀입니다. 실제로도 이스라엘은 로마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들의 나라를 수립하지 못하고 1947년 이스라엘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사방으로 흩어져서 살게 되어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왜? 왜 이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45절 말씀처럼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살피시는데, 하나님께서 챙겨주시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어주시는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보살핌을 잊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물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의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수없이 돌봄을 받았었고 그분의 용서와 하나님의 배려와 하나님의 안으심을 이미 알고 있는 유대인이 여전히 그들의 독선과 여전히 그들의 유대 이기주의에 빠져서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그 멸망에 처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슴 아프며 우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 간단히 말하면 죽어가는 동포를 향한 애끓는 마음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눈물의 무게가 느껴지십니까? 모두가 기뻐하는 자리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그 마음, 여러분도 알고 계십니까? 우리도 이 눈물을 알아야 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가슴 아파하고 가슴 시려하고 또 그 안타까운 현실에 대해서 처절하게 아파하는 그 아픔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도 처음 예수님을 진정 믿었을 때에는 이 아파하는 마음을 저도 가졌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 내 친구, 내 사랑하는 내 동료들, 나에게 가까운 사람들 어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 그들이 죽어가는 그 지옥에 빠질 것만 같은 그 환상과 그 아픔 때문에, 그 꿈 때문에 눈물 시려하면서 가슴 아파했던 시절이 있죠. 근데 점점 나이가 먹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그 눈물 시린 그 아픔이 점점 흐려지는 나 자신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도 이 눈물을 점점 메말라가는 그런 단계에 이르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이 나라에 쉽지 않은 우리나라의 미래, 우리 이웃을 향한 가슴 아픈 탄식과 사랑, 그런 마음이 점점 우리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그것이 바리새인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토록 바리새인이 지적받았던 메마르고 차가웠던 모습이, 그 냉혈한 모습이 우리 자신에게도 발견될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눈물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흘리는 눈물은 억울해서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흘리는 눈물은 세상이 부러워서, 또 내 자녀가 진학에 실패하고 사업에 실패했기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흘려야 하는 눈물은 멸시 때문에, 멸시천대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복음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랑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아픔, 그 말씀 가운데 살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우리의 상황에 대한 그 안타까움의 눈물, 하나님이 주신 비전대로 살고자 하는 그 몸부림치는 그 눈물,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한결같이 눈물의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환희에 찬 삶을 살면서도 또한 우리 눈에서는 눈물이 떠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른 눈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했죠. 울보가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도 이렇습니다. 시편 56편 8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세어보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고 고백하죠. 무슨 의미일까요? 이런 거죠. 하나님, 내가 여러 험난한 세월 동안에 광야에서 들판에서 유리함을 주가 보시지 아니하였습니까? 내가 흘린 이 눈물을 주님의 그 병에 담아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죠? 내가 흘린 그 눈물을 주님 알아주십시오. 그 눈물을 주가 기억해 주세요 라고 이 하나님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그 눈물이 사라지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흘리는 눈물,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 그 의미를 다 아십니다. 그 눈물을 다 쓸어 담으셔서 다 병에다 담아주시는 거죠. 내 개인적인 기도, 내 가족을 향한 눈물, 특별히 내 이웃과 이 나라를 향한 이 애끓는 그 마음과 그 사랑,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것을 다 병에 간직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 이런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눈물을 받아주십시오. 나의 유리함을 세어봐 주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향한 아픈 마음을 기억하셔서 우리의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과 나의 친한 사람들, 그리고 이 나라를 향한 우리의 아픔의 기도를 모두 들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기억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주 예수님처럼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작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오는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자녀를 향한 눈물, 또 경제적 상황을 향한 눈물, 병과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향한 눈물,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또한 오늘 예배를 통해서 회복과 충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늘 강건함으로 은혜의 말씀 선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